안녕하세요. 멜론파 카피바라거든요. 근데 지금 준만두가 그냥 대박, 그냥 준만두가 그냥 대박 버그예요.
안녕하세요, 준만두입니다.
그냥 이렇게요? 이렇게 그냥 그냥 이렇게요?
뭐지?
빠세요.
사람들이 십일 미터 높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쪽에서 슉 저쪽에 저쪽에 그 호박 이쪽에서 그냥 지저분해서 있고요. 그냥 사기. 오, 오, 쏘, 쏘지 마세요. 전, 전 이곳에 연구직원. 어쨌든 이걸 어떻게 하느냐. 지금 알려드릴 건데 진짜 준만두가 진짜 발견한 거예요.
일단은
유튜브에서 보고 한 게 아니라.
준만두가 실내에는 일단 무정탑을 든 다음에 이 벽에 얹어주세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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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쪽에 지뢰를 설치해요. 그 다음에 간 다음에 그냥 저거 타고 가요.
투명 벽에 얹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
아니 아니 준만두야 준만두야 그냥 그냥 내가 설명할게. 일단 이쪽에다 지뢰를 설치해요. 그냥 저거 타고 가도 되고 그냥 이쪽에서 그 다음에 이쪽에서 위에를 보고 이렇게 손이 떨릴 때 그냥 아니 이쪽에다가 슉
어, 친구도
이렇게 하면은 되고요. 벌써 짭짤하겠는데?
자격증 이렇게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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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냐냐냐 냐냐냐냐
자, 저도 한번 성공해 보겠습니다.
냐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인간들이 가장 오! 오! 슈퍼점프! 안돼! 벽으로 막혀져 있어! 아싸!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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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고 부셔버릴 거야. 내가 내가 놓고 부셔버릴 거야. I'm troll! I'm legend troll! 냐냐냐 안돼! 이쪽에서 하면 진짜 더 잘 돼요. 안녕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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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<laughs> 여기까지. 아 누가 누가 나 때려요. 멜 멜 멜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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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멜바. 트롤 이 트롤 할 거야. 멜바.